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6월달이 시작됐네요. 오늘은 고린도후서 6장 2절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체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결정이 나죠. 성공할 수 있는 체질이다? 성공하겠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체질이다? 실패하겠죠. 체질은 습관하고 직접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매여 있으면은 오늘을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또 미래를 앞당겨서 염려를 해도 오늘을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과거에선 철저히 주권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내게 하나님이 필요했기 때문에 지난날의 과거에 이러이러한 고난과 어려움, 위기 같은 과정을 거치겠다 라는 전제가 있을 때 그때부터 달라져요. 철저하게 실은 내 인생의 과거는 미래를 두고 복음으로 재해석을 하고 미래를 바라다 보면서 오늘의 발판으로, 그렇게 될 때 성공자의 삶, 성공자의 체질이 갖춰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명상하던 사람이나 도를 닦는 사람들이 볼 때는 한결같이 삼세 중생 제도 불능이다. 과거의 세상이나 오늘의 세상이나 미래의 세상을 인간이 어찌 해볼 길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BC 인생으로 살아오던 인생이 히스토리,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기준점, 그리스도 예수를 딱 만나고 보니까 AD 인생으로 싹 바뀌어버려요. 그때부터는 과거는 미래를 놓고 오늘을 성공시키기 위한 발판이 된다는 것. 과거의 어려움이 미래의 어려움 당한 사람들 다 구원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중요한 메신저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나의 과거가 재해석할 때 삼시대를 주도할 수 있는 주역으로 탁 쓰게 돼요. 이때부터 인생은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그러한 제자의 인생을 갈 수 있는 길이 열리죠. 세상은 지금도 공전자전하면서 다 돌아가고 있어요. 연월일시라고 하는 사주는 인간을 죄와 사망의 법에 묶어두기 위해서 활용되는 게 아니에요. 인간에게 주어졌던 시간을 측정하는 게 연월일시에 불과한 거예요. 그럼 사주는 뭐냐? 시간을 측정하는 단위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따져갖고 인간을 활동을 제한하는 운명법에다 딱 가둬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제도권에 딱 묶여가지고 꼼짝달싹을 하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죄와 사망의 법에 딱 묶여가지고 죄의 도구로 우상 숭배하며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틀에서 못 벗어나는 겁니다. 흑암 혼돈 가운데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었고 빛을 창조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빛을 낮이라고 하고 어둠을 밤이라고 칭하니 첫째 날이 되었더라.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을 갖다가 구분하신 하나님, 바다와 육지를 나누신 하나님, 하늘과 땅과 바다와 다 창조하시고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씨 맺는 열매, 씨 뿌리는 작업, 그게 다섯째 날에 이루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 각종 동물과 인간을 마무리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다가 인간을 창조하시는 걸 클라이맥스로 해서 안식에 들어가게 하셨던 일주 동안에 재창조했던 주가 연월 일시 사이에 생기를 불어넣는 한 주간의 역사가 운명을 바꾸고 팔자를 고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오늘 나는 어떠한 체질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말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리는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는 언어구사가 있고, 사람을 죽이는 죽을 사자 기운이 사기를 불어넣는 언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번 주에는 로마서 2장 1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답지 못하게 살면서 율법을 강조하는, 사기당하는 줄도 모르고 있는 유대인처럼 오늘날도 크리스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기당하는 줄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영적인 유대인, 기독교인들, 은혜 받으시고 영안이 열려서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제사장나라로 세우면서 전 세계에 위대한 제사장 나라를 다 세워가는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효스템 코리아, Human Business System, 사람을 살리는 것을 업으로 삼는 대한민국의 기업, 이런 뜻이에요. 앞으로 시대는요, 일자리가 다 사라져요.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자리요. 옛날에는 다 노동 중심으로 살아왔어요. 지금은 쟁기 들고 소 끌고 나가갖고 밭을 갈고 논을 가는 이런 시대가 아니에요. 힘든 일은 전부 기계와 로봇가 다 해버려요. 그리고 머리 쓰는 일은 누가 하느냐? AI가 다 해버려요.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그만큼 싹 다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딱 뭐하고 똑같아지냐면 먹고 마시고 놀고 소비하는 꼭 짐승 수준하고 똑같은 이렇게 전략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영혼이 잡히고 묶이고 눌리는 영혼병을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책도 잘못 읽어버리니까 필독서를 읽으면서도 말씀으로 해석을 안 해버리면은 좌파나 우파에 빠져버려요. 그럼 둘 다 망해버려요.
머리 쓰는 것도 AI가 다 해주고 다 가르쳐줘요. 그럼 인간이 할 일이 없어서 먹고 쓰고 생활하는데 돌아다니면서 소비하는 거밖에 할 게 없어요. 이때 딱 두 가지 답을 찾지 않아 버리면은 가난의 저주와 질병의 문제와 의식주 문제를 해결할 길 자체가 없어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스템이라고 하는 단어를 줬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시스템 코리아 여기에는 반드시 마태복음 4장 19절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저는 봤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 건강 설계사, 사람 낚는 어부, 치유 상담사, 사람 낚는 어부, 구원 상담사. 앞으로는 인간을 케어할 수 있는 원래 인간, 타락한 인간, 멸망받는 인간, 구원받아야 될 인간, 회복해야 될 인간, 증인으로 서야 될 인간, 제자 삼고 후대에게 전달해야 되는 인간, 이런 인간다운 인간으로다가 세워져가는 구원의 여정, 인간다운 인간으로 세워가는 복음화의 여정, 또 원래 인간을 회복시키는 건강 설계사, 이거 외에는 다른 직업이 없을 정도로 그래요. 두 번째, 먹고 마시고 모든 소비 활동하는 거에서 돈으로 환원돼서 내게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될 때 의식주 문제도 해결하고 질병과 가난의 문제도 해결하는 길이 열립니다. 여기에 질병, 가난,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더와 준조합원 여러분들에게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병들게 하고 있고, 내가 입는 옷이 나를 병들게 하고 있고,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내가 병을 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스스로 속고 있고 환경에 속고 있고 사기꾼의 영, 타락한 천사의 사기를 당하고 있는 세상, 이걸 뒤바꿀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이걸 뒤바꿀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께 있는데 그 방법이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걸 영리를 바꾸는 구원의 여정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참문TV 시청자 여러분, 시스템 코리아가 부활하면 어떻게 부활해야 될까요? 농수, 축산물, 유통 좋지요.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영양의 균형을 딱 잡고 균형 맞춘 식생활을 정책하지 않는 한 근원적으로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질병에서 빠져나오는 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길이 없을 겁니다. 원래 인간의 모습 만물의 영장으로 딱 놓고 타락한 인간, 구원받아야 될 인간, 회복해야 될 인간, 증인돼야 될 인간, 제자 삼는 인간, 후대에게 유산으로 전달하는 인간, 이걸 싹 다 정리해 줄 수 있는 인생 상담사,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비만, 치매, 정신병, 120가지도 넘는 이런 것들을 치유할 수 있는 가정 힐링센터를 세워놓고 영양의 균형을 잡고 부분적으로 다루는 건강 가지고는 하나를 다스리면 옆에 게 고장나고 옆에 걸 다스리면 그 옆에 게 돌면 돌고 돌다가 온몸이 만신창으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의사의 반란, 신우섭이라고 하는 의사가 그 말합니다. 건강하게 살려면 약을 끊고 병원을 끊어라 그래요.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을 하다가 의사와 병원에 몰매맞게 딱 맞춰 저에게 전화번호를 공개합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살기를 원하시고 가난과 질병과 의식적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건강학교, 참성공학교, 참행복학교, 참전도학교, 참문화학교 5개 학교를 세우면서 건강설계사, 치유상담사, 구원상담사 같은 전문인, 그리고 우리가 먹고 쓰고 소비하는 모든 것들을 수입으로다가 환원해서 돌아오는 그런 소비가 돈이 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비밀을 통해서 가난과 질병과 의식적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을 다스려 정복하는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적 선지자의 축복을 함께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 힘을 받고 출발하십시오. 감사합니다.